COSS 서포터즈와 함께하는 1분 보안 상식. 이번 시간에는 핀테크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핀테크란 finance와 technology의 합성어로 금융 서비스를 보다 쉽고 편리하게 제공하기 위한 기술을 말합니다. 인터넷 뱅킹, 모바일 결제 등 이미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는 기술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CBDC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CBDC란 중앙, 은행 디지털 화폐로 중앙은행이 발행하고 관리하는 디지털 형태의 법정 화폐를 의미합니다. CBDC의 특징으로는 국가가 보증하는 화폐이므로 보다 신뢰 가능하고 안정적이라는 점과 디지털 기기만 있으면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은행 계좌가 없는 사람들도 쉽게 디지털 경제에 참여할 수 있게 접근성이 좋다는 점이 있습니다. 핀테크 기술은 CBDC 시스템의 투명성과 보안성을 보장하며 자동화된 금융 서비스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특징으로 한국, 미국, 영국 등 다양한 국가에서 CBDC 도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더욱 다양한 정보는 COSS 서포터즈의 각종 SNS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